설하윤 씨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설하윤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대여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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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인종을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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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내 마음을 열어주세요. 못생겨도 좋아 돈 있어도 좋아 나만 사랑해줄
두 발을 위로 맞춰주시고요.
아무에게나 쉬운 여자 아니죠. 아무에게나 어려운 여자 아니죠. 그대라면 그대라면 내 모든 걸 줄래요. 그대 눈빛이 너무 따뜻한데요. 그대 입술은 너무 짜릿한데요. 딩동딩동 딩동딩동 눌러주세요. 그대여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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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인종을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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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내 마음을 열어주세요. 못생겨도 좋아 돈 있어도 좋아 나만 사랑해줄 한 남자. 그대 향기는 너무 포근한데요. 그대 말투는 너무 달콤한데요. 딩동딩동 딩동딩동 눌러주세요. 그대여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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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인종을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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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내 마음을 열어주세요. 못생겨도 좋아 돈 있어도 좋아 나만 사랑해줄 한 남자. 힘들고 지칠 때 외롭고 슬플 때 내게 오면 돼요. 사랑의 힘으로 그댈 낫게 해줄 그대만의 여자. 그대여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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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인종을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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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내 마음을 열어주세요. 못생겨도 좋아 돈 좋아 나만 사랑해줄 한 남자
언제라도 좋아 그대라면 좋아 내 사랑. <laughs> 제가 이렇게 또 문화와 역사를 너무나 이렇게 기념하는 자리인데 사실 조금 걱정을 했습니다. 앞서서 우리 오케스트라 분들께서 막 클래식하게 연주를 몸 고풍스럽게 하시고 너무 수준이 높으셔가지고 갑자기 트로트로 바뀌어가지고 조금 부끄러운데 <laughs> 여러분들께서 힘차게 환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트로트 근통 설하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제육십오 주년 사일구 혁명 서울시 기념음악회 이렇게 수준 높으신 곳에 초대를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서서 조금 즐기고 계셨어요? 제가 조금 나오셔서 당황하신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이렇게 문화 역사를 너무나 기념하는 소중한 자리니까 무대 앞에서 제가 이렇게 어, 귀중한 곳에 초대가 되었는데 여러분들도 같이 즐겨주실 거예요. 박수도 많이 쳐주실 거고요. <laughs> 그 뒤에 분들도 너무나 대단하신 우리 가수분들이 나오니까 끝까지 질서정연하게 잘 지켜주시면서 음악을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이어서 바람꽃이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 뒤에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앉아 계시는 것 같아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다 보입니다. 시력이 제가 이 점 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시간이 나시면 핸드폰 후레쉬를 켜주시고 살짝 그렇게 흔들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노래를 잘 부릅니다. 네, 노래가 끝날 때마다 앵콜을 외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바람꽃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머리를 오른쪽, 왼쪽. 고맙습니다.
싶어라. 아무도 모르게 피어온 내 마음 이제는 바람에 실어 훨훨훨 저 멀리 내님 닿는 곳까지 날리고 싶어라. 하늘아 바람아 희망 담아 그대 가슴에 꽃을 피워라. 사랑아 사랑아 내 가슴 속에 한 줄기 바람꽃. 자, 오늘 날씨도 너무 좋은데 오늘 하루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한 줄기 바람꽃 그대 손 꼭 잡고 하늘 위 구름 따라 살랑살랑 그대와 단둘이 거닐고 싶더라. 아무도 모르게 피어온 내 마음 이제는 바람에 실어 훨훨훨 저 멀리 내님 닿는 곳까지 날리고 싶어라. 하늘아 바람아 희망 담아 그대 가슴에 꽃을 피워라. 사랑아 사랑아 내 가슴 속에 한 줄기 바람꽃. 매일 밤 나는 꿈속에서 당신을 기다렸어요. 운명처럼 만난 그대와 하늘을 날고 싶어요. 하늘아 바람아 희망 담아 그대 가슴에 꽃을 피워라. 사랑아 사랑아 내 가슴 속에 한 줄기 바람꽃. 하늘아 사랑아 내 가슴 속에 한 줄기 바람꽃. 한 줄기 바람꽃. 네? 앵콜이요?
벌써 앵콜이에요? <laughs> 바람꽃 열심히 불러보았습니다. 이렇게 바람도 너무 이렇게 선선하니 불고 날씨도 너무 좋죠? 이렇게 선선할 때 이렇게 또 이쁜 가수가 노래 보니까 기분도 좋으시고 <laughs> 바람꽃 불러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눈을 보니까요 너무 네, 행복한 눈빛을 보내주셔가지고 저도 조금 감동을 받았습니다. 앵콜이라고 하셨죠? 우리 오빠님께서. <laughs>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분위기 전환해가지고 신나는 노래 들려드려도 괜찮으실까요? 자, 이 정도면 여러분들께서 화합적으로 조금 따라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따끈따끈한 신곡인데 설렌다 굿싱이라는 노래입니다. 그 앞부분에 우리나라 대표적인 경기 민요 아리랑 부분이 나오던데요. 그 앞부분을 난나나나로 우리 수찬 씨 팬분들은 아시죠? <laughs> 아시죠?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요 부분을 난나나나로 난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하나 둘 서이너 둘 둘 셋 넷 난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제가 멀어가지고 잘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여기 아, 옆에 앉아 계시는 분들은 잘 부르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같아요? 자, 설렌다굿싱 열심히 불러보도록 할 건데 요 노래가 끝나고 나면은 앵콜을 외쳐주셔야 제가 노래를 한 곡 더 부르고 갈 수 있습니다. 설렌다굿싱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서울 가족 여러분들 설렐 준비 되셨습니까? 함성 준비하시고 함성! 뒤에 분들 함성 소리가 안 들리는데요. 준비하시고 다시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넷. 소리를 크게 박수 주시고 사랑의 핵심은 무엇일까? 인생의 행복은 무엇일까? 고민 고민 노심초사 나 홀로 싸웠다. 행복은 욕심을 버리는 것, 인생은 자유롭게 산다는 것, 사랑 따위 환상 속에 살고 싶진 않았다. 설렌다 굿바이 싱글 운명이 나를 이끌었다. 그대를 생각하면 가슴이 뛴다. 설렌다 굿바이 싱글 그대와 함께하고 싶다. 그까지 흔한 사랑도 이젠 소중해졌다. 설레요라고 싱. 크게 함성. 자, 여러분들 함성 소리 한 번 더 크게 박수 함성 시작. 둘, 둘, 셋. 사랑을 돈으로 살 수 있나, 살 수 있나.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나, 살 수 있나. 인생은 순이 엄청 순이 이제는 알았다. 행복은 단순히 산다는 산다는 것, 인생은 평범하게 산다는 것, 산다는 것. 다른 사람 비교하며 살고 싶진 않았다. 설렌다 굿바이 싱글 운명이 나를 이끌었다. 그대를 생각하면 자꾸 가슴이 뛴다. 설렌다 굿바이 싱글 그대와 함께하고 싶다. 그까지 흔한 사랑도 이젠 소중해졌다. 설레요라고 싱. 박자가 조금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앵콜 시작! 고맙습니다. 너무 크게 앵콜을 외쳐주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노래 한 곡을 더 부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신가요? 즐거우신가요? 조금 분위기를 조금 그래도 엎드리신 것 같아, 업, 이렇게 시켜드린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런 행복한 눈빛들 많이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마지막 노래를 아모르 파티를 불러드리면서 물러나도록 할 건데, 자, 생각보다 좀 가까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보이시나요, 제가? 근데 왜 사진은 안 찍어주세요? <laughs> 안 된대요? 찍고 있어요? 그럼 밑에 내려가면 조금 더 이쁘게 찍어주실 수 있으실까? 알겠어요. 그러면은 제가 내려갈 테니까 우리 이쁘게 어, 여기 좀 콧구멍이 잘 안 보이는 선에서 너무 제가 춤추면서 막 그럼 조금 얼굴이 크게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이쁘게 나오는 선에서 잘 찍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설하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손머리로 박자 맞춰서 박수 한번 주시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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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면서 자신에게 실망했지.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다시 인생은 지금이야. 박수 함성. 아모르파티. 자, 우리 뒤에 계시는 여러분들도 박수 한번 크게 더 보실까요? 크게! 아모르파티. 감사합니다. 여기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소녀와 시절 사랑도 지나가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여. 소리 한번 질러보실까요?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갈 한 번의 인생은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고맙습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뒤에 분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크게. 말해 뭐해 소녀와 시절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여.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안녕. 왔다가 한 번의 인생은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눈물은 이별의 눈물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파티. 아모르파티. 자, 우리 서울 가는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아모르파티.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와.